오늘은 2024년 마지막 주일인 송년주일입니다. 우리는 2024년 끝자락에 서 있습니다. 오늘이 지나고 이틀 후면 2025년 새해가 떠오릅니다. 그 새해를 맞기 전에 지난 1년을 되돌아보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시간이 바로 오늘 송년주일입니다. 지난 1년간 우리 교회에 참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안정적인 예배당 없이 음향장비, 영상장비, 주방기구 등 심지어 벽에 거는 십자가까지도 봉고차에 싣고 다니면서 매 주일마다 설치하고 예배 후에는 또 해체하는 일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마저도 우리가 예배드리던 센터가 2주 동안 문을 닫으면서 오늘은 또 이렇게 고든에 있는 예배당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한 주간도 편안한 날이 없는 듯합니다. 모든 게 불편하고 불안정한 듯 보이며 주일이 되면 주일 예배, 주일학교, 학생부, 성가대, 순모임, GSO, 성경대학 등으로 주일이 그야말로 숨가쁘게 지나갔습니다. 마치 달리는 기차 안에서 바라본 창밖의 풍경처럼 주일이 빠르게 지나갔습니다. 하지만 그 숨가쁜 시간 속에서도 우리 교회는 지난 1년 동안 내적으로 불편했고 불안했던 요인들이 대거 해소되면서 영적인 분위기는 오히려 안정이 되었고 평화롭게 변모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주일 예배에 대한 깊이와 집중도가 크게 늘었습니다. 특히 우리 자녀들과 함께 드리는 예배를 위해서 과감히 영어 찬양과 영어 설교를 도입했고 전 세대가 함께 드리는 예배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예배를 위해 자녀들도 희생을 하고 장년들도 희생을 하며 새로운 공동체 예배를 이루었는데, 이 같은 예배 형식은 이민교회 중에 가장 이민교회 예배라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 수고하고 섬겨주신 임마누엘 찬양팀과 솔리데오 성가대에 감사드립니다. 또 그간 체한 것 같은 불필요한 감정 소모와 에너지도 크게 줄면서 성도들의 사역에 대한 이해와 참여도가 한층 높아졌습니다. 5개로 나누어진 순모임을 통해서 성경 전체를 일주하는 성경 공부를 했고 12명의 교인들이 성경을 일독했으며 처음으로 중고등부와 청년부를 위한 유스 캠프를 진행했습니다. 이를 위해 수고하고 섬겨주신 순장님들, 성경 읽기 인도자, 그리고 교육부 선생님들에게 감사드립니다. 우리 교회는 어렵고 힘든 중에도 태국과 몽골 선교사역을 후원하고 남태평양 섬나라 바누아투에 태양광 사역을 펼치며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 갔습니다. 각각의 남녀 선교회도 자리를 잡고 선교 회원들의 섬김과 봉사를 통해 우리 교회는 지난 1년 동안 풍성한 식탁의 교제와 탁월한 행사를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이를 위해 수고하고 섬겨주신 남녀 선교회 임원과 회원들에게 감사드립니다. 또한 담임 목사가 목회 사역에 매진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협력하고 섬겨주신 당회원들을 비롯한 모든 교인들에게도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현대인들의 인생이 참으로 바쁜데 여러분들이 그 바쁜 인생살이 가운데에서도 최선을 다해 교회를 섬기는 모습, 애쓰는 마음을 보았습니다. 담임 목사로서 깊은 감사와 함께 위로를 전합니다. 애 많이 쓰셨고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지난 1년 동안 우리 교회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시고 우리 교회가 부르짖는 기도에 응답해 주시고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받아주시며 우리 교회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 모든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이렇듯 우리는 많은 은혜와 도전을 경험하고 그 변화들을 인도해 가시는 하나님의 섭리와 은혜를 누리면서 2024년 마지막 주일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이 송년주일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형통한 날, 곤고한 날입니다. 형통한 날, 곤고한 날. 본문 14절입니다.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아라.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병행하게 하사 사람이 그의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2024년 한 해 동안 우리의 삶에는 형통한 날도 있었고 곤고한 날도 있었습니다. 사실 2024년 한 해뿐만 아니라 우리 인생 전체가 형통한 날과 곤고한 날로 엮여져 있습니다. 마치 씨줄과 날줄이 엮여 옷감을 만들어내듯 직선과 곡선이 어우러져 새로운 디자인이 탄생하듯 형통한 날과 곤고한 날이 모여서 한 사람의 인생을 빚어냅니다. 즉, 우리의 인생은 형통한 날만 계속 된다거나 곤고한 날만 계속 된다는 것이 아닙니다. 형통한 날이 되었다가 때때로 곤고한 날을 맞을 수도 있고 또 곤고한 날 뒤에는 언젠가 형통한 날이 찾아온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부유할 때가 있으면 가난할 때가 있고 성공할 때가 있으면 실패할 때도 있고 또 건강할 때가 있으면 병들 때도 있는 것입니다. 맑은 날이 있으면 흐린 날도 있습니다. 여기에는 누구도 예외가 없고 그것이 바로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십시오. 애굽에서 노예로 살며 혹독하게 학대받던 날이 있는가 하면 홍해를 건너 자유를 얻은 날도 있었습니다. 또 메마른 광야를 떠돌던 날이 있었던가 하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정착했던 때도 있었습니다. 전쟁에서 승리할 때가 있는가 하면 패할 때도 있었고 7년의 풍년과 7년의 흉년을 경험하기도 했습니다. 요셉은 형들에 의해 애굽의 노예로 팔려가 억울한 누명을 쓰고 옥살이를 하다가 그 옥에서 꿈을 해석해 주면서 일약 애굽의 만인지상 총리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다니엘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다가 느부갓네살 왕의 총애를 받는 대신이 되었습니다. 욥의 경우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 그는 한순간에 모든 것을 잃었다가 다시 한순간에 모든 것을 얻었습니다.
예수님도 가장 비천하고 허름한 마구간에서 태어나셨지만 동방 박사들은 그 아기 예수님께 가장 귀한 예물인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리며 경배했습니다. 특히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지만 사흘 만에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이처럼 국가도 인생도 그리고 예수님마저도 형통한 날과 곤고한 날이 반복되었습니다. 그러면 왜 우리 인생에 형통한 날이 있고 또한 곤고한 날이 있을까? 왜 형통한 날과 곤고한 날이 반복해서 찾아오는 것일까요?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병행하게 하사 사람이 그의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우리 인생에는 어느 때는 형통한 날이 오고 또 어느 날은 곤고해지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 두 가지, 곧 형통한 날과 곤고한 날을 병행하도록 섭리하심으로써 우리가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도록 하시기 위함입니다. 우리는 1년 뒤, 10년 뒤의 일을 알 수 없습니다. 1년 뒤에 형통한 날이 올지, 10년 뒤에 곤고한 날이 닥칠지 아무도 모릅니다. 당장 내일의 일도 알 수 없는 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아니, 하루 중 날씨도 예측할 수 없는 게 인간입니다. 그래서 날이 좋다고 우산 없이 길을 나섰다가 갑자기 쏟아지는 폭우로 인해 낭패를 당하기가 일쑤입니다. 반면에 하늘을 보니 비가 올 것 같아 우산을 들고 나갔는데 비 한 방울 오지 않아서 그 우산이 거추장스러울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이렇듯 우리는 오늘 하루의 날씨도 알 수가 없습니다. 만일 형통한 날을 알고 또 곤고한 날을 안다면 우리 모두는 부자가 되고 모든 사람들이 성공을 하고 재난, 재해, 사건, 사고를 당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을 겁니다. 다 알고 준비하고 대비하고 피하니까. 하지만 우리는 내일이 형통할지 모레가 곤고할지 알 수가 없습니다. 요사이 며칠만 해도 평화롭던 바누아투에 진도 7.3의 대지진이 발생을 해 건물이 무너지고 도로가 갈라지고 수많은 사람들이 다치고 목숨을 잃었습니다.
또 지구촌 반대편에서는 갑자기 해일이 쏟아져 자동차가 찌그러지고 강풍을 동반한 폭우로 인해서 나무와 전봇대가 쓰러지면서 정전사태가 발생해 수만 가구가 전기 없이 살아야 했습니다. 한국에서는 지난 12월 3일 한밤중에 전혀 예상치 못한 비상계엄이 발생해 온 나라가 한바탕 큰 소동을 치렀고, 그날 밤 국민들은 불안과 염려 속에서 긴 밤을 지새워야 했습니다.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전쟁이 언제 끝날지 아무도 모릅니다. 누가 이렇게 곤고한 날을 맞게 될지 알았겠습니까? 이렇듯 우리는 장래일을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배워야 하는 것이 겸손입니다. 겸손. 형통한 날과 곤고한 날을 섭리해 가시는 하나님, 그 전능자의 그늘 아래에서 하루하루 겸손하게 살아야 합니다. 당장 내일도 알 수 없는데 마치 내 힘으로 모든 일을 다 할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는 것처럼 교만하다면 그것처럼 어리석은 인생도 없습니다. 또 형통한 날이 왔다고 뻐기며 우쭐대거나 곤고한 날이 되었다고 절망하고 비관만 해서도 안 됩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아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아라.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형통한 날이 오면 rejoice, 기뻐하는 것입니다. 사업이 잘 되고 시험에 합격을 하고 결혼도 하고 자녀를 낳고 질병이 낫고 건강해지고 성공하고 은혜를 받는 등 형통한 날이 오면 기뻐하는 것입니다. 형통한 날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기뻐하는 겁니다. 형통한 날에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마음껏 기뻐하고 감사하는 것입니다. 반면에 곤고한 날이 오면 consider, 되돌아보아야 합니다. 왜 나에게 곤고한 날이 왔는지, 이 곤고한 날을 통해 하나님이 나에게 무엇을 깨닫기 원하시는지, 곤고한 날을 섭리하신 하나님의 뜻은 어디에 있는지 되돌아 보아야 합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이 겸손입니다. 만일 겸손하지 않으면 형통한 날에 금세 교만해집니다. 또 곤고한 날에는 허구한 날 원망만 늘어갈 뿐입니다. 우리는 모든 날에 겸손해야 합니다. 겸손해야 형통한 날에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기뻐할 수 있습니다. 겸손해야 하나님의 축복에 마음껏 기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 겸손해야 곤고한 날이 왔을 때 우리의 인생을 되돌아보면서 하나님의 섭리도 깨닫게 되고, 또 겸손해야 그 곤고한 날에 하나님의 뜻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겸손해야 매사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형통한 날에도 곤고한 날에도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뿌리 깊은 믿음, 성령 충만한 신앙을 지닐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혜의 왕 솔로몬은 잠언에서 이렇게 썼습니다. 잠언 3장 34절 말씀입니다. 진실로 그는 거만한 자를 비웃으시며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나니. 하나님은 거만한 자를 경멸하십니다. 그러나 겸손한 자에게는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겸손한 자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겸손한 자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며 겸손한 자를 축복하십니다.